국내 가장 오래된 조리서인 수운잡방의 대표 요리들이 호텔 쉐프의 현대식 조리법으로 재창조돼 선보여졌습니다. 호텔신라가 전통 종가음식의 세계화 지원에 발벗고 나섰습니다. 박흔식 기자입니다.
오백여 년 전 조리서인 수운잡방의 대표 음식들이 최신식 호텔 신라의 한식당에 차려졌습니다. 삼색 녹두묵에 생선 완자가 어우러진 삼색 어아탕, 마와 소고기를 참기름에 볶은 뒤에 연물을 부어 만든 서여탕, 고기를 밀처럼 가늘게 썰어 육수에 끓여 먹는 육면, 하나같이 조선 고급 양반가 음식들로 호텔 쉐프들의 손끝에서 현대식 요리로 재탄생했습니다.
요리기법이라든지 레시피가 아주 정확히 이렇게 기재되어 있고요. 음식들도 좀 의학이란 그런 면에 아주 접목되는 그런 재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수운잡방에 실려있는 백이십일 가지 요리 가운데 오늘 선보이는 신식 요리는 모두 여덟 가지. 호텔 신라는 안동의 한 종가에서 수백 년간 이어온 수운잡방의 세계화를 위한 프로모션을 본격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우리가 종가 음식 이제 알리기 시작을 하는 건데, 이런 게 점차 이제 점차 발전이 되어 가지고 우리 음식 세계화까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호텔 신라는 앞으로 사흘간 수운잡방의 대표 음식을 호텔 한식당에서 오찬과 만찬의 정식 메뉴로 내놓을 예정입니다. 아울러 조리기법을 전수하고 글로벌 메뉴 개발 등 세계화를 위한 컨설팅도 지원할 예정입니다.
종가 음식 세계화와 발맞추어 우리나라 여러 종가들의 음식들을 지속적으로 알리는 데 노력할 계획입니다.
수운잡방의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 등재를 추진하고 있는 경상북도는 종가 음식을 한국의 대표 문화관광상품으로 개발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흔식입니다.